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예배의 자리에 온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해요. 오늘은 어, 구월 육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시간 어, 전도사님 따라 할 건데요. 앞을 한 번만 돌려주시겠습니까? 음, 네. 눈을 열어요. 귀를 열어요. 마음을 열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요. 네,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하며 예배 드려요. 마음과 생각을 모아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이제 구월달이죠. 구다는 말씀을 전도사님 읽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이 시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어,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니까 읽을 테니까 귀를 열고 들어보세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 절 말씀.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와, 오늘 제목은요, 아합 왕이 남의 것을 빼앗아서요 라는 제목으로 <clears throat> 말씀을 듣겠어요. 와, 짜잔! 이 사람이 바로 아합 왕이에요. 아합 왕은요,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에요. 아합은요, 욕심이 많았어요. 어슬렁 어슬렁 아합이 왕궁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달콤한 냄새가 났어요. 옆을 살펴보니 포도원이 있었어요. 주렁주렁주렁 포도가 탐스럽게 너무너무 맛있게 열려 있잖아요. 이 포도는 나봇의 것이에요. 우와, 포도원 땅이 정말 좋구나. 내 왕궁에서도 가깝고 저 포도원 땅에 내 정원을 만들면 좋겠어. 아합은 욕심이 나서 중얼거렸죠.
그래서 아합이 나봇을 불렀어요. 에헴, 나봇, 너의 포도원이 정말 좋구나. 내가 이 포도원을 갖고 싶다. 내가 다른 포도원을 줄 테니 나에게 주라. 아니면 내가 돈을 줄 테니 나에게 팔거라. 나봇은 깜짝 놀라서 대답했어요. 오, 왕이시여, 안 됩니다. 이 포도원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대대로 물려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저희 가족들에게 주신 땅이라 절대로 팔 수가 없어요. 끙끙 끙끙끙 욕심이 욕심쟁이 아합 왕은 병이 났어요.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었는데 갖지 못해서 마음이 상하고 속상했어요. 음식도 먹기 싫고 잠도 오지 않았어요. 아합의 마음에 욕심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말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왕이에요. 뭘 걱정하세요? 빼앗으면 되죠. 제가 꼭 갖게 해드릴게요. 이세벨은 욕심이 많고 마음씨가 나쁜 왕비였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믿지 않았어요. 허허허허. 이세벨은 나쁜 꾀를 생각해냈어요. 이세벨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나봇을 사람들 앞에 세웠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서 거짓말을 하도록 시켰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나봇이 하나님과 왕에 대해 나쁘게 욕했습니다. 저희가 들었어요. 나봇은 큰 죄를 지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믿었어요. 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나봇이 아니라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나봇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퍽, 퍽, 퍽. 사람들은 죄 없는 나봇에게 돌을 던졌어요. 나봇이 돌에 맞아서 죽었어요. 나봇이 죽자 아합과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허허허, 나봇의 포도원은 이제 내 거야. 아합과 이세벨은 기뻐했어요. 아무도 이 일을 모르겠지? 그럼요, 그럼요. 이젠 포도는 당신 거예요. 엘리, 엘리야야, 엘리야야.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엘리야에게 아합과 이세벨이 저지른 나쁜 일을 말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엘리야는 아합에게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는 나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큰 벌을 받을 것이에요. 왕은 덜덜덜덜덜덜 아합을 무서웠어요. 엘리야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너와 내 집에 큰 벌을 내릴 것이다. 내 아내 이세벨도 큰 벌을 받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로 남의 것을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을 크게 꾸짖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는 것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거짓말을 하거나 나쁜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네, 손 모으고 눈 감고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하나님, 아합과 이세벨이 거짓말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셔서 그들을 크게 꾸짖으셨어요. 우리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남의 것을 빼앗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네, 헌금은 우리 다음 주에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음 주일은요, 우리 이제 교회에서 예배 드려요. 교회에 나와서 전, 전도사님과 얼굴 보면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이 시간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